개혁신당에 처음 들어와서 선거를 겪으면서 처음 느꼈습니다. 선거가 축제가 될 수도 있구나. 너무나 기뻤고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. 이번에 그 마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전당대회가 축제가 될 수가 있구나. 그리고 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. 지금까지 축제였지만 이제 축제가 끝납니다. 우리에게는 증명의 시간이 왔습니다. 어떤 분이 당대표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에 있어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지 아주 냉정하게 평가받아야 할 증명의 시간이 이 순간부터 올 것입니다. 외로울 것입니다. 힘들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함께 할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대표가 되실, 그리고 최, 최고위원이 되실, 그리고 저희와 여전히 함께 해주실 모든 후보자분들께 저희 당원들을 그리고 개혁, 개혁신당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잘 해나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분들에 대한 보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우리 개혁신당의 미래를 위한 신뢰 하나로 너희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 하나만 보겠다 하고 모여주신 우리 당원분들께 우리는 이제 보여드려야 합니다. 제가 어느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. 당대표가 가져야 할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. 저는 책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라고 대답했습니다. 앞으로 당대표 그리고 최고위원이 되어주실 이기 지도부 여러분께 무거운 책임이 있을 것입니다. 함께 할 테지만 분명히 힘든 시간이 올 것이고 그 모든 순간을 저희가 헤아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지금 마음 그대로 오직 당과 당원들을 위해 계속 나아가 주시기를 감히 부탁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원 여러분들께도 부탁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이 기 지도부가 출범합니다. 우리 일 기 지도부에서 보여주셨던 이 변화에 대한 추진력 있는 모습들, 이 기는 조금 다른 모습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개혁신당이 이제 처한 위치가 달라졌고 해야 할 일이 달라졌고 우리가 생각해야 할 세상이 더 넓어졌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되 그 눈빛이 응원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질책하시고 꾸짖어 주시되 그 안에는 언제나 애정을 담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일, 오늘은 대한민국 역사의 또 하나의 큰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. 우리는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철학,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미래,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써나갈 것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주영 당선인 감사합니다.